안녕하세요, 울산댁입니다. 오늘은 생갈치 밑에 감자 깔아서 푹 끓인 진정한 밥도둑 생갈치 감자조림입니다. 맛있게 졸여볼게요. 갈치 중간 크기 2마리 준비했고요. 갈치 비늘은 칼등으로 가볍게 적당히 밀어서 벗겨줍니다. 내장을 제거하고 난 뒤에 안쪽에 보면은 검은 막이 있습니다. 깨끗하게 벗겨서 비린맛을 잡아줍니다. 지금 감자가 한창 맛있을 때입니다. 중간 크기 2개 준비했고요. 식감 있게 두툼하게 썰어서 물에 한번 헹궈서 전분기를 빼줍니다. 먹다가 보면 갈치보다 감자를 더 찾게 될 수도 있습니다. 양파 작은 거 1개 굵은 채 썰기 하고요. 대파도 작아서 2대 준비했습니다. 홍고추 1개, 청양고추 2개 썰어서 준비합니다. 매콤하게 드시고 싶으면 청양고추 2개 더 추가하시면 좋습니다. 양념으로 고춧가루 3큰술, 양조간장 3큰술, 감칠맛을 올려주는 멸치액젓 1큰술 들어가고요. 맛술 2큰술, 원당 반 큰술, 마늘 수북히 1큰술하고 들기름 1큰술, 고추장은 깎아서 1큰술입니다. 후추 톡톡 넣고 섞어서 옆에 잠시 둡니다. 냄비에 감자 먼저 넣고 멸치하고 다시마 우린 육수입니다. 300ml 붓고 한 소끔 끓여줍니다. 바글바글 끓기 시작하니까 감자의 가장자리가 투명한 게 3분의 1 정도 익은 게 보입니다. 이때쯤 갈치 올리고 양파, 대파, 준비한 양념 다 넣어줍니다. 중불에 맞춰놓고 뚜껑 닫아서 약 10분에서 15분 끓이는 중간중간에 양념을 끼얹어주면서 졸입니다. 마무리쯤에 조금 남긴 대파하고 고추 넣고 한 번 더 끓여주면 됩니다. 양념이 잘 밴 포근포근한 감자도 맛있고요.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생갈치 맛이 밥 두 공기를 부릅니다. 생갈치 감자조림 맛있게 해서 드세요. 감사합니다.